오늘 내용은 우리가 제목은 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사는 인비식 인겁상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는데, 어, 뭐 인비식 인겁상이라고 하는 게 언제 쓰이고 왜 쓰이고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전에는 이런 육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잘 안 했는데요. 뭐 그래서 한 번쯤은 이렇게 육신을 좀 해볼까라고 하는 마음도 들고 해서 이 내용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 내용이 어떻게 쓰이는지는 오늘 이제 스트리밍 진행하면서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네. 뭐 인비식 인겁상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어, 인비식 인겁상 그러면 철저하게 개인 능력을 활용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 개인 능력 평소에도 쓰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 어, 그쵸? 평소에도 쓰는 게 개인 능력인데 인비식 인겁상이라고 하는 걸 언제 쓰는지, 그리고 어떤 개념으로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갈 수 있는 스트리밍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뭐 스트리밍인데 많이들 이렇게 뭔가 강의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강의는 아니고요. 그냥 이런 것들도 명리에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네, 그럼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주 명리학이라고 하는 거에서는 뭐 오행을 활용해서는 우리가 용신이라는 개념, 원령용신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개인이 어떤 분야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재능을 갖고 태어났는지 선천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는데, 우리가 육신이라든지 혹은 격국 이런 것들은 사회적 배경을 판단을 한다거나 혹은 어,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사회적 배경 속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라는 거를 판단을 하는 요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특히나 이 사회적 배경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도 좋은 사회적 배경은 무엇인가? 우리 사주를 배우실 때 좋고 나쁨이라는 거를 그렇게 <laughs> 기준을 나누지 말라고 설명을 드려도 좋고 나쁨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많이 따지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해를 돕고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좋은 사회적 배경이라고. 근데 누차 말씀드리지만 사주 명리학을 바라볼 때는 좋고 나쁨이라는 게 없고 그냥 상태라는 거를 판단하는 용도로서 쓰는 게 사주 명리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라는 거는 없어요. 그냥 음, 가을입니다. 어, 그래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러면은 수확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근데 곧 겨울이 다가와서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게 이 사주 내에 나와 있는 요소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 나쁨이라는 거를 최대한 버리셔야 돼요. 근데 뭐 그러한 관점을 버리려면 시간이 걸리겠죠. 언젠간 버리실 거라고 <laughs> 저는 믿습니다. 자, 그래서 사주로 판단하는 사회적 배경, 좋은 사회적 배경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육신에 있어서는 할 일이 있는가 라는 게 본인이 어떤 판단, 사주로 판단할 수 있는 좋은 사회적 배경이 된다. 그러면 이 할 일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또 궁금해지겠죠. 그래서 할 일을 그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어, 기준은 월령이에요. 기준은 월령으로 삼고 식상이나 재성 월령이다 라고 했을 때는 식상생재가 되는가라는 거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월령 자체가 관성이나 인성 월령이다 라고 하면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이 되는가라는 거를 판단하셔야 되고, 그리고 건록격, 어, 양인이나 건록 월령이 된다라고 하면 역시나 똑같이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이 되는가를 가지고 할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일단 들어주세요. 뒤에 있다가 어차피 제가 찾는 법을 한번 예시로 보여드릴 거니까 일단은 들어주세요. 그래서 월령이라고 하는 걸 그러면 어떻게 판단을 하는가? 가령 저는 술월생이고 정화일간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술월생이다 보니까 저한테 제가 갖고 있는 월령은 신금 월령이 되고요. 일간 입장에서 이 신금을 바라봤을 때는 육신으로 편재가 되겠죠. 그래서 편재 월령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편재 월령이다 보니까 재성 월령이 되고요. 그럴 때 식상생재가 사주 내에 갖춰져 있다라고 하면 저는 할 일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따가 다른 몇몇 분들 예시로서 한번 판단을 하게 해볼 거니까 음, 감을 잡아보는 건 이따가 더 집중적으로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조금만 따라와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왜 식상생재가 되고 왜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되어야 할 일이 있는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 볼게요. 이 식상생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봤을 때 이 식상이라고 하는 건 내가 뭔가 행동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뭔가 활동을 하고 행동을 하다, 내가 뭔가 나가서 움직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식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것이 되므로 이 식상이라고 하는 건 나의 직접적인 움직임을 나타내기 때문에 하나의 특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나의 특기라든지 나의 움직임이라든지 혹은 내가 종사하는 어떤 종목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했다라고 해서 어떤 성과를 만들어내면 이 성과는 나를 위한 성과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기업이라는 데 들어가서 만들어 열심히 활동해서 만들어내는 성과는 나의 성과이기도 하지만 기업의 입장에서 뭔가 활용할 수 있는 성과이기도 하죠. 그래서 재성이라고 하는 건 내가 만들어낸 결과임과 동시에 사회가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자원으로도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식상은 특기다, 내가 움직이는 어떤 종목이다, 내가 활동하는 어떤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에 따라 나의 성과 혹은 내가 활동하는 어떤 진로, 향후 방향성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식상이나 재성 원령의 경우에는 내가 활동을 할 수 있거나 분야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고, 그에 따라 적절히 움직일 것이냐 방향이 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할 일이 있다 없다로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식상이나 재성 원령의 경우에는 식상생재로 식상생재로 판단을 하며, 식상은 그때 하나의 특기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재성은 그때 하나의 진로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없을 거라고 보고요. 자, 다음 이제 관인상생, 혹은 이거는 살인상생도 포함되는 거예요. 네, 관인상생 또는 살인상생이라는 것으로서도 내가 할 일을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관인상생에서는 인성이라고 하는 게 나에게 부여된 임무, 그리고 아까 식상생재에서의 비유를 하자면 인성이라고 하는 게 내가 해야 될 일, 나의 특기라는 것을 결정지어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내가 뭔가 할 일이라는 것을 부여하는 어떤 주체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진로가 되고, 혹은 어떤 기관, 나의 어떤 소속, 이런 의미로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나의 특기, 내가 할 일, 나의 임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관성이나 인성원령이다라고 했을 때는 관인상생, 살인상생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할 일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관성은 나에게 일을 시키는 주체, 내가 속한 조직, 이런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으며, 한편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부여받은 임무, 내가 할 일을 의미한다. 식상생재에서도 내가 열심히 활동하는 게 식상, 그리고 그에 따라 내가 만들어낸 성과이기도 하지만 남도 활용할 수 있는 성과, 그래서 이러한 성과를 의미하는 것이 재성. 근데 이거는 공동의 어떤 소유로서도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공동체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게 재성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어, 좀 더 설명을 한 번만 더 하고 넘어가자면, 아까 식상생재 혹은 관인상생, 살인상생이라고 했는데, 그때 관성이라고 하는 건 내가 속한 조직, 그리고 나에게 일을 시키는 주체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재성이라고 하는 건 내가 만들어낸 성과이기도 하지만 사회에서 혹은 내가 속한 조직에서 활용하기, 활용할 수도 있는 재화나 서비스, 그리고 성과의 의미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재성과 관성이라고 하는 건 좀 더 공적인 개념을 나타내고 그렇기 때문에 조직적인 개념을 나타낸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편 인성과 식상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보시면 식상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직접적으로 활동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인성이라고 하는 건 관으로부터 내가 부여받는 하나의 임무라든지 내가 할 일을 의미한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식상과 인성은 개인 능력의 개념에 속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이렇게 보면 일간을 이렇게 중심에 놓고 봤을 때 인성은 일간을 생하는 것이고 식상은 일간이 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성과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어떤 사적인 영역, 개인의 능력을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한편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활동 결과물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이 재성은 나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활용을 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재성은 좀 더 공적인 의미, 공동의 의미, 그리고 사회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었고, 인성을 생하는 관성의 경우에는 이 관성으로부터 인성이 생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우리 조직이 하려고 하니 당신에게 이러이러한 권한 혹은 이러이러한 자격을 부여를 해서 이런 일을 수행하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 일을 수행하시면 돼요 라고 하는 일종의 증표로서 작용을 하는 것이 인성, 그 증표를 부여하는 것이 관성이기 때문에 관성 입장에서는 좀 더 조직적이고 사회적이고 공적인 영역을 나타내는 그런 특성을 띌 수밖에 없고요. 한 개인에게 부여되는 자격이라든지 권한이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은 개인, 사적 영역에 속하는 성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성과 식성, 식상은 개인의 영역에 속하는 성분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재성과 관성은 좀 더 공적인 영역에 속하는 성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며, 이 그림을 조금만 바꿔보면 내가 움직임으로써 나타나는 결과, 식상생재, 그리고 조직이라고 하는 사회라고 하는 하나의 집단에서 나에게 부여하는 임무가 인성이 된다라고 이렇게 그림을 묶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이 있는 사주라면 그게 좋은 환경을 갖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이런 경우도 발생을 하죠. 상관이 원래는 정재를 생해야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 편재를 생할 수도 있게 되겠죠. 사주 구조에 따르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러면 어, 안정된 어떤 좋은 환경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가 라고 했을 때는 네, 그렇습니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특기나 진로가 바뀌기는 하지만 여하튼 내 특기를 바꿔가면서 뭔가 성과를 내거나 혹은 내 특기는 그대로 있는데 진로를 바꿔가면서 성과를 낼 수는 있는 노릇이고요. 반대로 내 소속을 바꿔가면서 부여받는 임무를 계속해서 똑같은 임무를 계속 유지를 하거나 혹은 조직은 그대로인데 내가 계속해서 그 안에서 다른 특기로 살아가는 그러한 형태로도 충분히 삶이라는 것은 영위를 할 수 있다라는 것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특기나 진로가 바뀌지만 여하튼 어떠한 상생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고 한다면 안정된 사회, 좋은 환경을 갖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사주 명리학적인 어떤 풀이가 됩니다. 어, 우리가 안정된 사회내 뭐 좋은 환경이네 이게 꼭 진짜 어떤 돈을 보고 이 사람의 어떤 배경을 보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당신이 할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가 기준이 된다라는 것으로서 항상 바라봐 주셔야 돼요. 개인의 만족감과 개인의 어떤 좋은 환경의 기준을 학문에다가 집어넣는 어떤 그러한 어, 오류를 범하지 마시고 명리학적인 관점으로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좋은 환경이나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학문적 관점의 접근이다라는 것으로 꼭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자, 그럼 이제 할 일 판단법 어떻게 하는지 예시를 들어볼 테니까 연월일시 순서로 사주를 어, 대주세요. 사주를 불러주시면 선착순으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을축 경자병술. 자, 보겠습니다. 무신을축 경자병술. 자, 이렇게 됐을 때 월령은 그러면 계수 월령이 되죠. 계수 월령 입장에서 봤을 때 일간이 이렇게 보면 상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상관 월령이면서 상관이니까 앞에 내용을 가져다가 쓰면 예, 식상이니까 식상생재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음. 식상월령이니까 식상생재가 되면 됩니다. 그럼 다시 풀이하는 대로 가서 상관월령이죠. 그러면 상관생재가 되면 되겠죠. 재성이 있나 없나 봤더니 여기 있네요. 그래서 상관생재가 됩니다. 그러면 어, 사회적 환경은 좋은 환경이고 할 일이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좋은 사회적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또 다른 분 것도 한번 해볼게요. 무병진 기유임신. 저걸 해볼게요. 임신. 을목이, 을목이 월령은 용신은 을목, 을목 월령이죠. 그러면 편, 일간 입장에서 봤을 때 편관이 됩니다. 편관이니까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인성이 있는지 일단 찾아보면 돼요. 이 사주는 이렇게 천간에 인성이 있네요. 그래서 살인상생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상태를 잘 보니까 이 사주는 살인상생이 되면 되는 구조이기는 하나, 이렇게 우리가 앞에다가 화라는 거를 붙여서 화살인상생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왜냐? 편관이 정인을 생하는 형태의 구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구조일 때는 이제 합화라는 개념을 써서 좀 더 안정적인 그런 사회로 유지가 되려면 합화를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거는 신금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병화가 신금이랑 합화를 이루는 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화살인상생이 되면서 신금이라고 하는 요소가 여기 있죠. 그래서 합화를 이룰 수 있는 구조까지도 갖추고 있으니 이 사주 구조는 굉장히 안정적인 좋은 사회적 환경을 갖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게 돼요. 예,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해볼게요. 오늘 인비식 인겁상 해야 되는데 계속 사주풀이를 이런 식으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제는 뭐 할 일이 있냐 없냐 이게 아니라 인비식 인겁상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앞에 구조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우리가 재성월령, 뭐 식상월령, 관성월령, 인성월령이라고 하는 걸 살펴봤었는데 이러한 요소들이 하나도 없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다시 말해서 뭐 식신생재, 상관생재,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없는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라고 한번 의문을 가져볼 수 있죠. 사주 구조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식신생재, 상관생재, 관인상생, 살인상생이 안 되는 경우에는 본인이 할 일이 없습니다라고 거기서 끝내면 끝내는 게 아니라 풀이를 더 이어나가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 일을 만들어 갈 것인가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할 일이 없다 그럼 여기서 끝, 이게 아니라 할 일을 찾아야 한다까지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다음 스텝으로서 이제 찾는 게 우리가 흔히 알려진 방편식이라는 것이고, 그게 곧 인비식 인겁상이 됩니다. 그래서 인비식 인겁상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내 능력을 활용을 해서 사회적으로 할 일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인성이라고 하는 건 무언가 학습을 통해 무언가를 배워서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비겁이라고 하는 것은 활용 경험을 쌓아서 혹은 타인을 참고하여 라고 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활용을 하다 혹은 뭐 활동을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인비식 인겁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 개인 능력으로 살아가야 하니까 무언가를 배워서 활용을 하고 활동을 하면서 그에 따라 경험을 열심히 쌓아가면서 내 주특기, 나만의 능력을 가지고 사회적으로 할 일을 만들어 나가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인성, 비겁, 식상이라고 하는 것이 나눠져 있는데, 이 인성, 비겁, 식상이 또 정인, 편인, 그리고 비견과 겁재, 그리고 식신과 상관, 이렇게 총 각각 하나의 육신당 두 개로 나뉘어지죠. 이 각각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인의 경우에는 보편적인 지식이나 공인된 자격증을 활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왜 보편적 지식이나 공인 자격증인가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정인은 정관의 생을 받아서 상생하는 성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인 자격증이라는 것을 활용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한 게 정인이라는 것을 활용하는 형태의 인비식 인겁상이라고 하는 어, 방편식을 활용되는 경우에 해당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인이 있다 그러면 공인된 자격증을 활용을 해서 자신만의 역할을 찾아나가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고요. 그 밖에도 뭐 학위라든지 혹은 본인이 어떤 음, 학문적인 그러한 접근으로서 자신의 어떤 할 일을 만들어가는 것도 이 정인을 활용하는 방법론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비겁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비견은 집단을 활용하여 다른 사람을 참고하여 그리고 성공 경험이라는 것을 활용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개인적 차원에서 봤을 때 비견은 하나의 집단을 의미합니다. 왜냐? 어, 일간과 동기 오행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견이라고 하는 것이 내 사주 내에 있었다 그러면 다른 집단의 것을 참고하다, 다른 집단을 활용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되고, 개인적 차원, 개인과 조직적 차원에서 비겁이라는 걸 비교했을 때 비견이 조직의 개념이었다면 겁재는 개인의 개념, 개인의 개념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겁재는 개인의 특성을 지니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식상을 또 해석을 해봐야겠죠. 음, 식상 중에서 식신과 상관, 이 둘은 유사성이 절대 없는 구조예요. 그래서 뭔가 식상, 식신의 반대가 상관, 상관의 반대가 식신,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상관의 경우에는 다양성과 인간관계를 활용하는 게 상관이 되는데요. 이때는 뭔가를 배워서 경험을 쌓고 상관으로서 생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나의 전문성보다는 관계성이라든지 다양성을 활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게 작용하는, 그리고 그러한 방법론으로 결국엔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상관이에요. 상관이라고 하는 건 정해져 있는 규칙과 규율을 약간씩 변칙적으로 이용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정해지지 않은 방식을 활용하는 게 상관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왜 다양성인지, 왜 인간관계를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해지지 않은 형태로 뭔가를 해 나갈 수 있는 건 결론적으로 우리 소위 말해 유도리라고 얘기를 하죠. 상관은 유도리를 활용을 하는 거고, 유도리는 때에 따라, 관계에 따라 정해진 일이 아닌 것도 가끔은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양성 또는 인간관계를 활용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아, 참 이래저래 뭘 많이 떠든 것 같은데, 자, 결론적으로 제가 이 인비식 인겁상을 방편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십일월 달 특강에서 뭐 정편이 바뀌는 형태에서 인비식 인겁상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그래서 중점적으로는 이 정편이 바뀌는 형태, 다시 말해 뭐 정관이 편인을 생하는데 어, 이 각각에 대해서 정관이 정인을 생하고 뭐 상관이 정재를 생하고 이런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정편이 바뀌는 형태가 이루어진다면 뭐 인비식 인겁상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그리고 방편식이라고 하는 것 외에 상승식이라고 하는 것까지 집어넣어서 특강 때 한 번 더 다룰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 채널에 원우, 명리학교 원우 레벨로 가입을 하시면 특강 참석 가능하시고 다시 보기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어, 특강 참석은 꼭 현장 참석 아니고 스트리밍으로 참석해 주셔도 되거든요. 특강을 지금부터 어, 특강을 이제 스트리밍으로 저번에도 진행을 했는데, 그래서 실시간 그리고 다시 보기도 가능한 형태로 유지가 되니까 이렇게 가입하셔서 특강 참석하셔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